정보사 블랙 요원들은 대한민국이 키워낸 가장 소중한 정예의 요원들이고 인재입니다. 소방이 국가 안보를 위해서 힘써달라 하는 아주 훌륭한 역량을 가진 인재들이고, 근데 이번에 투입된 일부 단위들이 아직 복귀를 안 했습니다.
예. 판교에서 모였다고 하는 에이치아이디 오비들 그 중에 그 포함된 사람들입니까?
네. 전체적으로 이제 사십여 명으로 알려져 있는 이 그룹은 현역들이라고 봐야 됩니다. 김병주 의원이 이야기했다시피 선관위 임무가 일 차 임무라고 했잖아요.
예. 선관위 납치하는 거.
그, 그 중에서 한 몇 개 팀이 임무 종료 지시가 없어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 있어요.
어, 그,
이분들이 복귀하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 무기가 나가는데 아직 돌아오질 않았다는 거예요?
어. 돌아오지 않았고 무기가 반납되지 않았죠. 단순히 뭐 권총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임무 종료 지시가 못 내려가고 있는 점도 있고 안 내리는 점도 있을 텐데 복귀하셔야 됩니다.